예수 그리스도를 또 다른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죠. 새 언약의 중보자시다. 새 언약과 옛 언약, 예레미야서에 있는 말씀, 옛 언약, 새 언약 이라는 관점을 가지고 이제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십니다. 어떻게 중보자가 되셨느냐? 피 흘림으로 새 언약의 중보자가 되셨습니다. 그렇다고 옛 언약이 전혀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라는 겁니다. 이것은 일종의 히브리서를 읽는 수신자들, 히브리인들에 대한 위로이기도 하고 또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율법에 대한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율법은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무의미하거나 무가치하지 않습니다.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말씀하시죠. 완성이라는 말씀에 방점이 있어요. 완성이라는 것은 율법 자체가 완전하다는 겁니까? 불완전하다는 겁니까? 완전하진 않다. 제가 완전하다, 불완전하다 해서 완전하지 않다라고 표현한 것이 굉장히 의미 있는 표현이에요. 불완전하다면 그 자체로서 부족하다라는 건데 완전하지 않다 그러면 뭔가 부족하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그러나 완전하진 않은 뭐 이런 의미인데요. 그래서 바울은 율법을 초등학문 혹은 가장 기본적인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죠. 다시 말하면 복음을 이해하기 위한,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한 전 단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완악함, 약함, 인간의 약함에 맞게끔 하나님께 주신 하나의 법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러나 완성은 이거다, 본래 하나님의 뜻은 이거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율법이 완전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기 위한 일종의 과정, 단계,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율법을 폐하거나 율법을 무가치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 안에 들어있는 본래적인 하나님의 뜻, 원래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그런 도구입니다. 근데 원래 하나님의 뜻이 사람들이 곧바로 율법을 건너뛰고 복음으로 와서 올 수 없기 때문에 율법이라는 과정과 단계를 거쳐서 하나님이 복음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이 무가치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 있는 말씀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는 새 언약의 중보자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왜 그럼 굳이 피 흘리면서까지 이런 중보자가 되셔야 했는가라는 겁니다. 그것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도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피 흘림과 용서, 사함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성서에 의하면 피는 생명이라고 말씀하시고, 다시 말하면 생명을 바쳐서 생명을 버리지 않고는 진정한 용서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 우리들의 생명 가지고는 그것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무죄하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그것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게 합니다. 동물들의 폐, 피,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상징일 뿐입니다. 모형일 뿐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기독교의 핵심은 뭐냐? 생명을 살리는 겁니다. 생명에 관계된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구약의 율법도 피 흘림의 모형을 보였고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께서 피 흘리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아낌없이 나눠주셨습니다. 이런 가르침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고 내포되어 있습니다. 오늘 생명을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을 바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생명으로서 언약하신 예수 그리스도, 보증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의 중요한 개념이고 핵심적 개념입니다. 자기 생명을 바쳐서 피로써 보증하시고 언약하신 이 구원의 그 길을, 믿음의 그 길을, 구원의 약속을, 은혜의 약속을 깊이 간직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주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주의 영광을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역사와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날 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